줄사철나무는 노박덩굴과에 속하며 우리나라 전라도와 경상도에 주로 자라지만 해안을 따라서는 경기도까지 올라오며 한라산에서는 해발 900m까지 바닷가 산지 능선과 바위지대에 자라는 상록성 덩굴식물이다. 줄사철나무는 사철나무에 비해 잎, 꽃, 열매의 크기가 상대적으로 작아 좀사철나무라고 부르기도 하며 어린 잎은 잎맥을 따라 흰색 무늬가 나타난다. 줄기는 마치 지네의 다리처럼 많은 수의 공기뿌리가 다른 나무와 바위에 붙어서 뻗어가며 맹아력이 강하다. 층을 형성하며 나무 위를 기어오르는 수형의 질감이 부드럽고 아름다우며 사철나무와 닮은 모양이지만 줄기가 덩굴지며 가지에 있는 볼록한 검은 점으로 구분한다. 꽃은 5월에서 6월에 황록색으로 피고 10월에 붉게 익는 열매의 연분홍색 색감이 고우며 열매가 익으면 터져서 씨를 감싸는 노란빛이 도는 붉은 껍질이 드러난다. 꽃이 필 때보다 열매가 맺힐 때가 더 아름다워서 시선을 끌게 되며 사시사철 잎이 푸르러 낙엽이 진 겨울철이면 줄사철나무는 삭막한 주위 환경과 대조를 보이며 장관을 이루어서 담벼락과 큰 나무 아래에 심어 지면피복용 관상식물로 활용되고 있으며 추위와 공해에 대한 저항성이 강하다. 진안 마이산에 있는 은수사의 줄사철나무 군락지가 유명한데 군식성 식생으로 생태학적 중요성을 인정하여 천연기념물 380호로 지정해서 관리해오고 있다. 은수사의 줄사철나무 군락지는 우리나라 내륙지방에 분포하고 있는 줄사철나무의 북방한계지이고 노목과 군락을 이루고 있어 학술적, 생태학적으로 귀중한 자료로 인정되고 있다. 지난 2019년 11월 한려해상국립공원에서 국내에서 자생하는 가장 큰 대형 줄사철나무가 발견되어 큰 화제가 됐다. 남해 금산 줄사철나무는 바위에 의지해 외줄기 독립수로 자생하고 있는데 국내에서 매우 희귀한 사례이며 주변 식생이나 기후환경에 적응해 생육해왔기에 생태학적으로 매우 중요한 자료로 평가받고 있다. 또한 줄사철나무가 의지하고 있는 해발 700m 바위에는 명문이 음각돼 있는데 관찰사, 목사, 부사 등 다양한 벼슬아치들이 금산을 애호하여 찾아왔음을 증명해주는 자료이다. 금산 줄사철나무는 진안 마이산의 줄사철나무 군락지의 개체보다 큰 것으로 추정되어 경상남도 기념물로 지정하여 보호하고 있다. 줄사철나무 줄기와 잎을 부방 등 일하며 약재로 쓰는데 각혈, 생리불순, 출혈 등의 지혈제 및 골절상, 타박상 등의 통증 제거에도 사용된다. 줄사철나무는 원산지가 우리나라이지만 토종은 아니고 중국, 일본, 타이완 등지에도 분포한다.